아마 많은, 많은 분들이 빠르게 좀 복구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바라고 계실 텐데 언제 원상 복구가 되는 건가요, 그러면?
음. 지금 카카오에서는 사 분기 내에 적용을 하겠다, 롤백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. 이게 제일 중요한 게, 어, 이게 사, 그 카카오 같은 경우는 국민 메신저잖아요. 그래서 중요한 이제 제품 서비스에 대해서, 어, 수정이나 재배포를 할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사내에 시범을 하는 단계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
음.
뭐 예를 들면 카나리 룰이라고 있는데 그 일 퍼센트 정도만, 어, 새로운 제품을 쓰게 하고 그다음에 이걸 단계적으로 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배포하는 전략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했으면 좀, 어, 이런 사태는 면할 수 있었을 수도 있고요.
음, 음, 음. 예.
그다음에 가드레일 같은 걸 적용하는 게 있는데 예를 들면은 연락, 아, 그 목록을 딱 본 다음에 원하는 사람한테 채팅을 하게 하는 이 첫 화면하고 채팅 진입 시간까지 그다음에 관련된 리뷰까지 한번, 어, 딱 정해놓고 이걸 침범하지 않는다, 넘지 않는다라고 이제 가드레일을 정어, 정해놓고 이게 하락되면은 월클, 원클릭으로 롤백할 수 있는 기능을 좀, 어, 수정 전에
음.
아, 예, 예.
한다거나 그다음에 두 개의 버전을 가지고 에이비 테스트라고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어떤 게 더 좋은지 다양하게 테스트를 한 다음에 사전에 보정을 한다거나
음, 음,
음.
또는 이제 뭐 업무로 메신저를 사용하거나 고령의 사용자거나 학부모들과 같이 이렇게, 어, 목소리가 큰 사용자들이 있거든요.
음. 예.
그래서 이들에 대한 샘플을 좀 과대로 해가지고 의견을 많이 좀 또 적용을 한다거나, 어, 이렇게 하는 게 이-, 있을 거고요.
음, 음, 음.
나중에 이제 친구 목록 같은 경우는 핵심 기능이니까 고정을 하고 지금 하고 싶은 에스엔에스 기능은 또 별도 탭으로 만드는, 어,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빨리 하면은, 어, 신뢰 회복이 좀 빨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음.
네.